미치고 싶대. 지금은 아니면 오늘도 난 그날조차 다 끝나버려 끝나버린 스치나지 않는 내 깜빡해 난 뭘 좋아하는가. 세상은 too much. 내게 무한한 you.
모두 깊게 잠들어버린 오늘 밤 집에 가는 길 나를 비춰주는 줄기빛. It's only between you and me. 음, 솔직히 말하면 그토록 강하지 않아. 너만 알고 있으면 좋겠어. And truth is my fearless, but you, you help me fearless. 아름답게도 until I get home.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더 이상은 두렵지 않게. You light up my life. 아무도 모르는 우리 스토리 꽃이 피어나. Lights down, off screen 언젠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가끔 길을 잃어도 I believe in you, I'm sure on my way. Under the lamppost 그 불빛 아래 너와 나 말해줄래. 한 번도 하지 못한 말. I can't stay without your light. I go and stick to shore. 내게는 promise better days. 이제부터는 스스로 You light up my life. 아무도 모르는 우리 스토리에 꽃이 피어나. Lights down, off screen 언젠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가끔 길을 잃어도 I believe in you, I'm sure on my way. 깊은 어둠을 끝내고 너와 나 함께 노래해.
I'm on my way. 혼자 웃을 순 없다 해도 함께 있다면 충분해.
피어나에게. 저희가 첫 투어를 한 지 벌써 이 년 정도 지났는데요. 그때 딱 인생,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서 투어를 돌면서 우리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있구나라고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지금 이렇게 눈앞에 계시는 분들이 저희와 함께 시련을 겪어낸 소중한 사람들처럼 느껴져서 그때보다 더 깊어진 서로의 마음이 느껴지기도 하고 보면서 여태까지의 많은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피어나도 우리도 수많은 밤을 겪었다고, 겪어냈다고 생각해요. 그 기쁜 마음으로 마음이 편히 잠든 날도 있고 슬픈 마음 그리고 아쉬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 흘린 날도 있고 또는 누군가의 응원이나 따뜻한 말에 감싸 안기, 안기듯이 잠든 밤도 있었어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이 년의 세월이 흘렸네요. 자신의 소중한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자신도 똑같이 힘들, 힘듦을 느끼고 또는 그 사람들이 빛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똑같이 기쁜 것처럼 그동안 저희와 함께 하면서 피어나도 저희와 비슷한 감정을 느꼈을 것 같아요. 슬픔을 느낄 거면 곁을 떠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 있었을 텐데 그런 시간들을 함께 견디고 이렇게 우리 눈앞에 오늘처럼 다시 나타나주고 찾아와줘서 그것만으로도 정말 정말 감사해요. 앞으로도 쉬운 길 아닐 수도 있지만 저희 다섯 명이 모두가 이 팀이, 이 팀의 진심이고 앞으로도 다 같이 저희만의 할 수 있는 무대 그리고 음악을 계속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믿고 앞으로도 곁에서 우리의 도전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겪어야 하는 시련들이 다 있고 각자 다를 수도 있지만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 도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피어나에게도 용기나 큰 힘을, 힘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저희끼리 있을 때 옛날 영상들을 보면서 와, 이제 진짜 열심히 했다. 그때는 좀 힘들었지만 지금 보니까 우리 좀 멋있다. 너무 신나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겪은 모든 과정들이 지금의 르세라핌을 유일하게 그리고 더 빛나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그때 이런 일도 있었구나 하고 웃으면서 르세라핌의 도전 기록을 피어나랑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피어나도 함께 해주세요. 항상 저희가 피어나를 사랑하는 걸 잊지 말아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두 번째 콘서트 이틀째까지 끝이 났는데요. 우선 인천까지 먼 걸음 해주신 모든 피어나 분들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꼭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 저희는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정말 오래 기억에 남을 만한 멋있는 공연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장 크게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이 어마무시한 setlist를 볼 때마다 이거를 정말 끝까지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하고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느꼈던 게 있는데 뭔가 진짜 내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순간에 내가 이 무대를 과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팍 떠오르더라고요. 저도 이런 생각은 처음 해봐서 놀랐지만 그래도 모든 것에 완벽한 답은 없겠지만 그래도 정말 오랫동안 우리 다섯 명과 피어나가 함께 이 무대를 빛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게 됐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열일곱 살에 데뷔를 해서 올해 성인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피어나분들께서 은채야 제발 천천히 커주세요 이렇게 <laughs> 말하고 너무 어른이 된 것 같아서 서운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거든요. 저는 신기하지만 이런 말을 장난 반 진심 반으로 항상 많이들 하시곤 하는데 그때마다 웃어서 넘기고는 하지만 르세라핌으로서 느끼는 힘든 순간들과 기쁜 순간들 속의 모든 감정들이 저를 이렇게 성장시켜주시, 아니, 성숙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함께 걷는 길이 매번 꽃길일 수는 없겠지만 저희 노래 가사처럼 가시밭길도 있기 때문에 저는 꽃길이 있을 때 그 꽃길이 더 아름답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노력들을 피어나만큼은 항상 알아주는 것 같아서 늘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희가 완벽하지는 못해도 늘 최선을 다하는 팀이 되도록 항상 노력할게요. 그리고 힘들 때, 기쁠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얼마나 또 아름답고 또 특별한지 너무 잘 알기에 저도 피어나에게 그런 존재가 될 수 있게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소중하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피어나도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아무 걱정 없이 행복했던 하루가 됐길 바래요. 그리고 피어나의 인생을 치열하게 살아가다가 지치는 순간이 오면 오늘을 꼭 기억하고 언제나 그렇듯이 저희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르세라핌은 변함없이 피어나 곁에 있을 거니까요. <laughs> 피어나 많이 많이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콘서트를 보러 오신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감사해서 정말 잊지 못할 하루를 만들어 드리려고 어제 콘서트 끝나고도 저희끼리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공연이 될 수 있을까 이야기를 많이 나눴거든요. 어떻게 오늘도 좋은 공연이 된 것 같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콘서트 위해서 고생해주신 여기 현장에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 댄서분들, 퍼디팀을 비롯한 정말 모든 스태프분들이 고생해주셨거든요. 정말 덕분에 멋진 공연 만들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피어나 저희가 벌써 삼 년 차인데요. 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기쁠 때도 같이 기뻐해주고 슬플, 슬플 때도 같이 슬퍼해주고 위로해주는 우리 피어나 덕분에 진짜 잘 버틸 수 있었어요. 우리 피어나도 잘 견뎌줘서 계속 피어나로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저한테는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피어나와 르세라핌 서로가 있으면 어떻게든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겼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저희에게 온 모든 순간들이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저희가 더 강해질 수 있게 된 좋은 기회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더 단단해졌고 앞으로도 저희 일을 잘 해낼 예정입니다.
이런 저희의 앞으로의 여정들도 같이 지켜봐 주실 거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겠지만 오늘 저희와 함께 즐겼던 무대들을 가끔씩 떠올리면서 하루하루 잘 힘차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이디어예요. 좋은 아이디어예요. 알겠어요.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피어나랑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와서 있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자, 네. <laughs> 어, 원래 오늘 이런 얘기를 할 예정은 아니었지만은 어제랑 오늘 콘서트를 하면서 뭔가 이런 정말 솔직한 진심을 한번 피어나에게 전해야겠다고 싶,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네, 저희가 마지막 투어를 한 지 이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정말 이 년 안에 많은 일이 있었죠. <laughs> 네, 작년만 생각해도 딱 일 년 전에 이쯤에 제가 호텔 방에서 회사분이랑 통화하면서 막 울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해요? 앞이 있긴 할까요? 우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가 거, 뭐가 가짜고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정말 한치 앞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해요? 해야죠. 그쵸? <laughs> 넘을 수 없는 벽과 마주했을 때 나아가야 하는 방향은 여전하더라고요. 그냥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계속 노력하는 수밖에 없어요. 없, 없더라고요. 실제로. 음, 그래서 피어나에게도 작년이라는 일 년이라는 시간 쉽진 않았죠. <laughs> 고통스럽기도 했죠. <laughs> 네, 저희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일 년 동안 정말 다양한 감정선이 생겼던 것 같아요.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뒤섞인 감정들이 많았는데 정말 너무 힘들기도 했지만 포기하기 너무 이르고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laughs> 진짜. 꾸러기 옆에서 울어가지고. 네. 휴지 괜찮아요? 휴지 저쪽에 있어요.
우리도 가서 놓자. 아, 너무 슬퍼요. <laughs> 아니 근데 말해야겠어.
말하세요, 마음껏.
네. 근데 여러분 혹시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세요?
몰라요.
조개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서 조개가 엄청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낸 다음에 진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냥 이런 고통으로 나만의 진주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믿음과 이런 힘든 시간과 증오에게 나의 사랑을 절대 잃지 않겠다는 다짐을 새기고 피어나를 지켜야겠다. 우리가 더 노력해서 더 발전해서 사랑하는 것들을 더 지켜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난 일 년을 버텼어요. 근데 정말 이런 생각으로 어둠 속을 걷다 보니까 이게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정말 그런 빛의 줄기들이 보이면서 뭐 다양한 시상식과 저희 뭐 팬미팅, 컴백을 통해 피어나의 사랑을 느끼고 그리고 멤버들과의 더 더 끈끈해지는 사이를 느끼면서 정말 까마득했던 앞이 그 길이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일 년 뒤에 그 호텔방에서 제가 했던 질문의 답을 이렇게, 이렇게 확실해질 줄 몰랐어요. <laughs> 뭐가 진짜예요? 라는 질문의 답은 이 공간에 모두 있어요. 그냥 우리가 음, 어렵게 <laughs> 우리의 열기와 같이 만들어낸 추억, 이 열정, 이렇게 진심된 말과 이 언어, 이 온도, 이런 것들이잖아요. 남들이 쉽게 뱉는 말이 아닌 우리가 어렵게 이뤄낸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게 다 진짜예요. 저희가 드리는 사랑과 나누는 이 시간 다 진짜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힘든 시간이 온다면 오늘을 기억하고 내, 나의 가슴을 정말 가슴, 정말 심장 뛰게 만드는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나를 믿는 사람이 있다 고 믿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 그 사람 중 한 명이 저희입니다. 저고 멤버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꽃길 언제 뭐 언제나 걸을 순 없지만 <laughs> 언젠간 걸을 수 있게 우리 계속 나아가고 네, 음. 그리고 네, 지난 일 년 동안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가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담스럽네요.
아니, 와, 와 진짜 잘 참았다.
너무 러브.
와, 어, 진짜 잘 참았어.
나 진짜 잘 참았어. 네. 네, 벌써 기다리고 기다렸던 투어의 첫 도시 인천 공연이 끝났다는 게 정말 믿지, 믿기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진짜 다양한 공연을 해봤는데 이렇게 달리고 너무나도 힘든 공연은 <laughs> 살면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너무 재밌고 뭔가 르세라핌다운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이제 투어를 돌잖아요. 그래서 다치지 않게 무사히 투어를 다녀오겠습니다. 기다려 있어도 되고 같이 따라와도 돼요? <laughs> 따라와 주세요. 따라와 주세요. 네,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 생각해서 저는 조금 좀 더 옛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시 한국에 와서 그 처음 보는 사람들과 함께 회사에 왔던 게 이천이십일 년이라더라고요. 그, 그날이 아직도 사실 기억이 엄청 선명하는데 그때는 저는 오로지 성공을 위해 욕심만 가지고 한국에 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아직 멤버도 정해 있지 않았었고 당연히 르세라핌이라는 팀 이름도 없었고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한국에 가본다라는 마음으로 네, 저는 여기서 마지막 아이돌을 할 거야 라는 욕심으로 왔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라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죠?
오 년 맞아요?
네, 사 년이라는 <laughs> 시간이 흘러가고 이렇게 르세라핌이라는 팀이 만들어놨고 지금 피어나라는 팬분들이 존재하는 게 정말 정말 행운 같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제가 완전 진짜 처음으로 아이돌을 시작했던 게 이천십일 년이라서 올해부터는 인생의 반 이상 아이돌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시작이 자랑이 아니고 사, 사실이. <laughs> 근데 시작할 때는 이렇게 나의 인생이 다 아이돌로 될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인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뭔가 뒤돌아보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정말 다양한 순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면 제가 한국에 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나는 인생 처음으로 여권을 만들어서 한국에 갈게 라고 어떤 팬분이 해줬을 때 순간, 그 순간. 그리고 한국 처음 왔을 때 저는 한국어가 잘 안 돼서 팬사인회에서 어떤 팬분들이 일본어로 편지를 써서 읽어줬던 순간. 그리고 십 년 전부터 응원을 하고 있었지만 크라가 지금까지 아이돌을 하고 있어줘서 드디어 직접 볼 수 있었다라고 해줬던 순간. 죄송합니다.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전, 저한테는 큰 성공보다 이런 작지만 정말 소중한 순간들이 저한테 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었던 저를 빛나게 해줬던 건 팬분들의 덕분입니다. 너무 흔한 말이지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 사랑합니다. 네, 앞으로도 제 마지막 아이돌이 르세라핌이라서 정말 저는 운이 좋았다, 너무, 저 너무 좋은 팀을 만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어로 조금만 할게요. 죄송해요.
전혀 죄송할 필요 없어요.
ね、今日はわざわざ韓国まで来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잠시만。あ、あ、あ、あ、あ。私は太陽のように自ら輝く力を持っていないからこそ、皆さんの応援を受けて夜空に輝く月で居続けたいと思っているし、孤独に感じるような夜を優しく照らす月のように、皆さんにとっての明日が少しでも希望を持てるような存在でいたいです。これからもずっとそばでいてください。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